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橘黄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뒤에 色가 붙어 있죠. 어, 색상을 이야기를 하는 단어 중에 하나겠죠. 橘 많이 보던 단어인데 쓰잘데기 없이 복잡한 어, 橘 귤이란 뜻이었죠. 어, 귤, 뭐 오렌지 그런 류의 어, 橘子 어, 과일 중에 그 귤류, 감귤류, 어, 그 과일을 어, 橘라고 불렀었죠. 그러면 뒤에 黄이 붙었어요. 어, 노란색이죠. 어, 그래서 橘黄은 우리나라 말로 주황색을 이야기를 합니다. 주황색. 뭐 색깔이니까 어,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어, 그 다음 活跃라는 단어가 나와요. 음, 活跃. 이제 이 活라는 건 어, 뭔가 이제 활동하는, 어, 활기찬, 어, 활발한 그런 걸 이야기를 하는 거고, 跃라는 단어가 이제 무슨 의미냐? 어, 이 跃라는 단어는 어, 뛰어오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음, 뛰어오르다라는 뜻이 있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약자예요. 약. 약이라는 글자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요 活跃라는 단어 그 자체도 활약할 때 어, 활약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跃가 들어가는, 이 약자가 들어가는 말 중에서 우리가 좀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게 도약하다. 뭔가를 이제 밟고 올라가는, 밟고 올라간다는 의미보다는 그냥 뭔가 어, 밑바탕을 이제 삼아서 뭔가를 이제 밑에 삼아서 이제 그걸 밟고 어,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갈 수 있, 올라가는 거 이제 도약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어쨌든 이 跃라는 단어는 뛰어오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活跃라는 단어는 어, 동사 그리고 형용사로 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뜻은 어, 글자 그대로 뜻은 이제 활약하다 라는 뜻이 있고, 그리고 또 뭐 활동적이다 라는 뜻도 있어요. 음. 이 活跃라는 단어 같은 경우는 어, 생각보다 어, 좀 사용 빈도가 조금은 있어요. 어, 많지는 않은데 음, 차라리 활동적이다라는 표현을 쓸 거면 活动을 쓰지 어, 活跃를 쓰진 않겠죠. 음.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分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자, 요거는 뭐 한자 그대로 읽으면 분자죠, 분자. 뜻도 분자예요. 어. 분자. 근데 이런 앞에 活跃分子 하면 이제 어떤 활동 분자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여기서 이 분자라는 거는 우리가 화학이나 이런 데서 과학에서 쓰는 분자가 아니라 그 의미의 분자도 있고, 여기서는 이제 어떤 뭐 부류의 부류의 사람들을 이제 분자라고 하죠. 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뒤에 무슨 무슨 분자가 붙으면 좀 안 좋은 쪽에 사람들을 이제 분자를 붙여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 여기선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중국어에서는 分子 그냥 어떤 부류의 사람들을 어, 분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음. 중, 이제 중립적인 단어죠. 어. 좋은 의미, 좋은 의미 뒤에 붙으면 좋은 뜻이 되는 거고, 나쁜 의미 뒤에 붙으면 나쁜 뜻이 되는 겁니다. 음. 그 다음 乐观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도 한자 그대로 읽으면 낙관이죠. 낙관, 낙관적이다 할 때 그 낙관이에요. 음. 그래서 이것도 형용사고 낙관적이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많이 분리를 해놨는데 이게 하나의 단어죠. 어, 乐观主义者 해서 낙관주의자, 긍정주의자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여기서 이 주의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따로 그 이제 단어를 설명을 하면 뜻은 주의고, 설명은 이제 어떤 방면의 관점에 관점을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무슨 무슨 주의, 뭐 민주주의, 뭐 사회주의, 뭐 낙관주의, 비관주의, 뭐 그런 의미의 주의가 되겠죠. 음. 그래서 어떤 방면의 관점을 이야기를 할 때 사용을 하는 주의라는 거. 어. 그 다음 저, 요거는 뭐 글자만 보면 다 알죠. 놈자자죠. 어. 놈자자고 그냥 어떤 사람을 이야기를 할 때 쓰는 표현이죠. 어, 그래서 무슨 무슨 자라는 뜻이라는 거. 음. 자, 단어 어, 요 정도로만 보고, 뭐 단어가 이것저것 많이 나왔는데 어, 중요한 단어는 뭐 活跃 정도. 음. 그리고 分子가 나쁜 의미로만 사용을 하는 단어는 아니라는 거. 음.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뭐 좀 뭐乐观 정도, 어, 그냥 낙관적이다. 좋은 의미니까 낙관적인 건. 요 정도로만 어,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문장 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 처음 음, 이 과의 첫 문장이라 굉장히 간단하게 어, 내용을 준비를 했어요. 음. 자, 你喜欢什么颜色? 뭐 간단한 표현이죠. 어, 당신은 喜欢什么颜色? 무슨 색을 좋아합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黄色 노란색이죠. 어. 노란색. 橘色, 아, 橘黄色 주황색. 还是 아니면 선택 의문문에 사용하는 표현이었죠. 어, 还是도 좀 오랜만에 나온 거 아닌가? 어. 아니면 선택 의문문에 사용을 하는 단어. 그래서 주황색 아니면 红色 어, 빨간색이라고 이제 뭐 뭔지 좀 색깔을 정해놓고 이제 물어보는 게 좀 그렇긴 하겠지만 이 색깔에 탁탁 집어서 이제 물어본 이유가 있겠죠. 음. 要是你喜欢这些颜色 만약에 만약에 당신이 这些颜色 이러한 색들을 이런 색들을 喜欢 좋아한다면이 되겠죠. 만약에가 나왔으니까 만약에 당신이 이러한 색깔을 좋아한다면 你可能是个活跃分子，是个乐观主义者。 당신은 可能 여기서 이제 원래 可能은 가능의 의미, 가능하다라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아마, 아마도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단어였죠. 어, 可能의 용법. 당신은 아마도 活跃分子, 活跃分子라는 거는 이제 활동적인 사람, 활발한 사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당신은 활발한 사람이며 是个乐观主义者, 어, 낙관주의자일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낙관주의자일 것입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에요. 아무래도 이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뭔가 이 색깔과 그 사람의 성향에 대한 이야기가 이 문장의 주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가가 이제 약간 이 주제의 무게에 비해서는 본문이 양이 꽤 많던데 어, 어떤 식으로 이어나갈지는 계속 지켜보면 되겠죠. 어. 자, 일단 그래서 오늘 나온 내용 이렇게 한번 쭉 봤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무슨 색을 좋아합니까? 노란색, 주황색, 아니면 빨간색? 你喜欢什么颜色？黄色、橘黄色还是红色？你喜欢什么颜色？黄色、橘黄色还是红色？ 만약에 당신이 이러한 색깔을 좋아한다면 당신은 아마도 활발한 사람이며 낙관주의자일 것입니다. 要是你喜欢这些颜色，你可能是个活跃分子，是个乐观主义者。要是你喜欢这些颜色，你可能是个活跃分子，是个乐观主义者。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